소설 좀 써드려? 오늘 두 번째이네요. 아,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시죠? 드라마에서 그 인천 사람 두 사람이 이제 길가에 사람이 널브러져 있다. 그래서 누가 이렇게 전화를 했나 봐요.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널브러져 있는 사람을 나중에 아마 외면하고 그냥 갔나? 그래가지고 그거를 거기서 드라마에 나오는 여 주인공이 그 동영상을 보고 나중에 아마 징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소설 속 주인공은 지나가다가 이제 인천 사람 두 사람이 널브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검은색 장갑을 끼더니 이렇게 만지작 일어, 일어나게 하려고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에이 모르겠다가 모르겠다 하고 이제 그런 말 하고 가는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. 아, 모르겠다 그냥. 젊은 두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끝까지 수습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소설 좀 써드렸습니다.